미안해요. 면허 딸걸.
아니야. 너한테 못 맡겨 어차피.
<laughs>
이게 은근히 힘이 필요해. 핸들 돌리는데도.
네? 아씨, 저 장난하세요? 그 정도는 하죠. 범퍼카도 하는데.
자, 여러분 오늘은 넌제랑 둘이 있습니다. 넌제.
네.
아, 나 넌제 너무 좋아해. 아, 내 최애야, 최애.
그만 좀 좋아하세요. <laughs>
그래서 노예 마냥 맨날 일산에서 <laughs> 불러요.
그니까요. 전철 타고. 아씨.
오늘은 여직원들 자취하는 집에 갈 거야. 너의 소원을 들어볼 거야.
근데 여직원분들이 다 <laughs> 제가 아는 분들 아니에요? 아니, 언제 새로운 분들을 소개시켜 주실 거예요?
아니, 예쁜 애들 그 집에.
누구죠?
첫 번째 집은 보링이.
어? 보링님이요? 제가 든 사람이랑 다른데요? <laughs> 저 이거 모르는 척 했는데 일부러.
두 번째, 세 번째 이따 알려줄게. 보링이 집은 가고 싶지 않아?
일단 스킵 어때?
관심이 없어?
<laughs> 근데 원래 집들이 하면 집들이 선물 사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그래서 선물을 지금 가져가고 있어. 그래서 오늘 선물은 여러분들 쿤달입니다. 쿤달.
아까 음료수 아니에요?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음료수 아니야.
아까 음료수 든 거 아니에요?
샴푸야, 샴푸.
아, 샴푸예요? 아.
쿤달이란 브랜드 몰라? 샴푸 브랜드? 엄청 유명해.
네, 저 탈모 샴푸밖에 안 써서.
이게 향도 되게 좋고 무엇보다 가성비가 진짜 좋아.
네. 아, 어떤 부분이 좋은 거예요?
가격이 엄청 저렴해. 근데 저게 브랜드가 그냥 싸구려 어떤 그런 샴푸가 아니야. 브랜드가 돼 있는 샴푸야, 브랜드.
아,
아니, 그래갖고 너가 오늘 그 향을 시연하기 위해서 머리를 가서 감아야 돼.
네. 제가요?
어.
아니. <laughs> 아, 진짜 그냥 시다로 불렀네, 이 사람. <laughs> 진짜.
아, 왜냐면 이게 쿨타임이 됐거든. 저희가 거의 6개월에 한 번씩 판매를 합니다, 이거를.
아니, 잠깐만요. 그러면 지금 3명을 돌아야 되는데 3번을 머리감을 하는 거예요? 아니,
아니지. 향이 한 3개, 4개 있으니까 한 집에서 4번씩 감아야 되니까 12번 감아야 돼, 머리를.
예. 12번이요? 아, 형.
너 보링이 집 처음 와보지?
어떤가요?
보링이 집.
올 리가 없잖아요. <laughs> 따로 오는 것도 이상하잖아요.
안녕.
와, 완전 깨끗하네.
치웠죠, 좀?
야, 집들이 한다고 존나 치워놨네. 딱 보니까.
아, 저 원래 근데 이 정도로 살아요. 조금 치운 것 뿐이에요.
자, 탐방 한번 해보자. 아니, 넌제가 여자가 자취하는 집에 오는 게 소원이라 그래가지고.
많이 가보셨잖아요.
근데 그래서 사실 여기는 관심이 없어요. <laughs> 그 남자 흔적 한번 찾아보죠.
안 돼요. 안 돼요.
수사해보자.
네, 아프리카 TV에서 막 이렇게 하더라고요.
수사해보자.
아니에요. 네?
일단 칫솔 몇 개 있는지 한번 보자.
진짜 없는데?
아, 여기 딱 화청을 잘 안 했네.
그냥 바로 그냥 몰래 들어가 버리지.
그렇죠?
이런데 쓰셨거든.
어?
진짜 없어요.
그 생리대 있네?
아, 잠깐.
<laughs> 아, 넌제야.
아니, 저 당황.
남의 생리대를 왜 뒤집어 어떡해.
아, 저도 당황해가지고 뻔해서 잊었잖아요.
아, 죄송한데 여자의 비밀을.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근데 진짜 하나밖에 없네.
네, 살고 있습니다.
아, 이거 근데 누가 봐도 존나 지금 방금 막 치운 건데.
그니까요.
아, 진짜 아닌데.
급하게 쑤셔 넣은 거네, 이거.
어딜 쑤셔 넣어요, 뭘.
쓰레기통 어딨어?
왜요?
칫솔 버렸을 것 같아요.
아니, 아니에요.
쓰레기통 어딨냐고.
아니, 없어요.
아, 쓰레기통.
여기 들어가 있는 거 아니야?
아니, 안 돼, 안 돼.
설마 못 들어가겠다, 저기.
안 될 것 같아요.
쓰레기통 보자.
여긴 안 될 것 같아요.
아, 왜냐면 친구가 왔어요. 얼마 전에.
<laughs> 갑자기?
그래서
급하게 사족이 붙는데요?
칫솔을 좀 버렸어요.
아이가 어딨냐고.
아니, 진짜예요. 아니, 근데 진짜예요.
아니요?
야, 진짜 칫솔 버렸다.
아니에요. 아니,
야, 진짜 있어.
아, 넘어가요.
그분이 파란색을 좋아하시나?
아니에요? 그분 누구지? 오늘 왜 왔어요?
아, 씨발, 칫솔 버렸어.
좀 당황한 것 같은데?
아니에요, 그런 거 아니에요.
이분 찐당황인데요?
아니, 진짜 아니에요.
아니, 보리야, 이게 상식적으로 이상하잖아.
오늘 쓰레기통에 넣었다고 보면 되죠?
아, 알았어. 하여튼 너 지금 썸남은 없는 거야?
훈남이야 뭐 이따가도 없는 거고.
삼쿵 오빠양이랑 어떻게 했어? 좀 앉아가지고 썰 좀 풀어줘봐.
삼쿵 오빠랑? 저 왜 맨날 삼쿵이랑 잘까요, 근데?
아, 그러네. 삼쿵 킬러네.
<laughs> 네, 보셨어요?
넌제가 삼쿵이었으면은 넌제랑
아, 같이 갔지?
예.
까먹었다. <laughs> 근데 그때 봤을 때 남자들 중에 누가 제일 괜찮아 보였어요?
근데 성격 좋은 거는 진짜 그 삼쿵님이 제일 괜찮은 것 같네요.
성격?
왜냐면 너무 이제 활발하시고 진짜 오시기 전에 남자분들이 약간 다 조용조용하다 보니까.
웃기죠, 좀? 잘생긴 척하고 이렇게 약간 그런 느낌이었는데 좀 웃기죠?
예. 뭐 사귀세요?
<laughs> 아니, 저 웃기잖아요.
아니, 지금 남친이어서 뭐 커버해주는 거예요, 뭐예요?
아니에요. 아니, 그런 거 아니고.
어떻게 됐어, 너는?
그래서 웃겨서 그게 이제 이성적 호감이 더 올라갔었는데 그게 계속 만나다 보니까 그냥 웃긴 사람이 돼버린 거예요.
네.
그냥 웃긴 오빠로 남았어요.
아,
<laughs>
보링아, 널 위해서 그 선물을 가져왔어.
네? 어떤 선물이요?
너 집에 샴푸 있니?
샴푸 좀 사야 돼요. 이제, 네, 이제 막 딱 살라 했어요.
진짜?
쿤달이에요, 혹시?
짜잔!
<gasps> 쿤달?
엄청 유명한가 보다.
Honey and macadamia 샴푸 and body wash
저 body wash를 진짜 좋아해서 body wash 4개를 막 돌렸어요.
Cherry Blossom.
cherry blossom? 저 화이트 머스크 진짜 좋아하는데.
어? 이거 진짜 좋다.
궁금하다. 이거 약간 호불호 없는 향 아니에요?
맞아, 맞아요.
화이트 머스크? 저 이거 좋다. 이거 주세요, 저.
원래 샴푸 한 통이 2만 원이거든?
왜 이렇게 비싸요? 아, 크니까?
근데 2만 원도 그렇게 엄청 비싼 건 아니란 말이야, 원래. 근데 지금 샴푸 한 통, body wash 한 통 세트로 해서 22,500원.
괜찮은데?
그리고 우리가 이걸 많이 팔아봤잖아. 트리트먼트가 엄청 잘 나가더라고.
아, 이거 써봤는데 머릿결 진짜 좋아져요.
트리트먼트, 샴푸, body wash 이렇게 3개 세트. 이게 33,000원.
진짜 괜찮다.
이 세 개예요? 그럼 개당 진짜 11,000원이네?
아, 왜냐면 또 쿤달이 커요.
그니까 엄청 크더라고.
엄청 커요. 오래 써요, 그래가지고.
그래서 이게 또 쿨타임 돌아가지고 이거 슬슬 얘기 나오더라고. 언제 또 커버스 하냐고. 근데 또 이거 언제 할지 모르니까 지금 좀 쟁여놓으면 어떨까. 싸게 팔 때.
샴푸도 그대로 써요.
아.
아, 이거 진짜 쓰던 거네.
이쁜 여자한테 나는 향이다. <laughs> 진짜.
예쁜 여자야.
진짜 이쁜 여자 향이야.
예쁜 언니들.
아, 맞다. 그래서 시향을 할 수가 있어, 너가.
네.
시향 근데 이렇게 맞는 거랑 또 머리 감고 나온 거랑 다르잖아. 그래서
아, 잠깐만요, 형. 아, 진짜 형 12번 감는다고요, 오늘? 아, 장난하세요? <laughs>
모델이에요? 샴푸 모델?
오늘 모델 넌제가 머리를 감고 올 거야.
이거 뭐야? 다 협의된 내용이에요?
아니, 차에 탈 때 얘기를 했어요, 갑자기.
그래서 너가 시향하고 <laughs> 싶은 샴푸를 고르면 넌제가 아, 일랑일랑.
전 이거 해보고 싶어요. 일랑일랑.
재열이 형 아시죠? 이런 촬영만 부르냐고요.
아, 혼자 씻고 오시는 거예요, 그냥?
아, 머리 한번 감겨줘 너가 또.
응?
아!
그건 좀 그런데요?
좀 좋아한다 이 새끼 좀 좋아한다.
그건 좀 그래요.
아니 집들이 갈 때마다 감겨달라면 되잖아.
아니, 두세 번째도 포함되냐 이 얘기를 하려 했어요.
아니, 제넌
<laughs> 첫 번째는 제가 알아서 감을게요.
아니 왜?
그러세요, 그럼.
아니 감겨주러 왔는데 왜 그래?
아니, 그러세요, 그럼.
보링 정 할 거 없으면 저 발 좀 닦아주세요.
진짜 안 맞는 것 같아요. 촬영 때마다 느끼는 건데.
기동이 최애로 처음에 이제 커버스를 시작을 한 건데.
죄송한데 이거 뚜껑 좀 닦아주세요. 잠깐만, 저 옷 벗었거든요?
<laughs> 이 팔 좀 봐요. 이 팔 좀 봐요.
저 이거 좀 해주세요.
에? 에? 뭐라고요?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진짜 안 돼.
아, 이걸 놔야죠.
아니, 진짜 안 돼, 안 된다고요. 보링님 드라이기도 있어요?
아니요. 드라이기 없는데.
예?
드라이기가 없어요.
자연건조 하세요?
네.
아, 씨.
<laughs> 이렇게.
믿음 생겨.
아니에요.
오래 걸릴 텐데.
고생 한번 시키려고.
넌 제논 오빠야 괴롭히는 걸 왜 이렇게 좋아해?
그게 아니라 저렇게 뭔가 킹받게 하니까 <laughs> 놀리고 싶은 마음? 드라이기 없는데 어떡하지?
없네.
왜?
찾아보니까 없네.
그쵸.
머리는 사실 안 맞아.
아니, 머리를 말려야 되는데 머리를 말릴 수가 없네, 지금 바로.
자연건조 해야 돼. 어쩔 수 없어.
전 감고 그냥 한 시간 냅두거든요.
아, 형. 이건 알죠? 이걸 12번 어떻게 해요?
선풍기라도 드릴까요? 아, 선풍기도 없다, 나 집에.
예? 아니, 집에 있는 게 뭐예요?
잘 없어요.
<laughs> 칫솔만 있고.
머리 그 수건으로 대충 한번 말려주세요.
넌제가 이게 12번 감으려면 시간이 없어. 그냥 대충 말리고 와.
지금 3개 남았어요.
알았어요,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씨. 일단, 뭐.
감으셨어요?
오케이.
감았어?
말렸어요?
예.
빡빡 감았어?
예.
머리가 말랐네요.
맡아봐, 맡아봐.
네?
맡아봐야겠다, 머리.
들어올 것 같아서.
오, 진짜 좋다.
괜찮아요?
네.
재열 형도 한번 맡아봐요. 근데 여러분들 한쪽 면만 맡을 거면 저 한쪽 면만 감을게요. <laughs> 빨리 빨리 다음 거. <laughs> 다음 거 뭐예요?
골라, 골라, 골라.
다음 거 있잖아요. Cherry Blossom.
아우 씨. 야, 던지야, 던지야.
잘 갔다 오세요.
예?
그만해. 일로 와.
진짜요?
어. 야, 12번 어떻게 깝냐. 장난친 거야. 빨리 와.
다행이다.
거의 다 말랐죠?
아, 아니 55%?
그래요?
근데 뭐하러 자연건조를 해?
예?
드라이기가 있는데 왜 그걸 하냐고.
그러니까.
아, 진짜 거짓말하지 마요.
아니, 있더라고요. 알고 보니까.
잠깐 5분만 쉬었다 하죠. <laughs> 아, 갑시다. 어차피 또 할 것 같은데.
우리 마지막 탕에는 술 먹방도 있다.
예?
뭐야?
술 먹방이요?
마지막 그녀와.
뭐야? 나는 그냥 지나가는 거야?
저 보리님 고맙고요.
뭐야?
다음엔 드라이기 미리 해놔요. 잘 썼습니다.
네, <laughs> 뭐야? 헐레벌떡도 어딜 가시려고 그래?
아니 빨리 시간 별로 없어요. <laughs> 술 먹방 할 시간이 없다고요. 두 번째는 누구예요?
이 친구는 최근에 이사를 갔어, 실제로.
네.
그래서 실제로 집들이를 가는 거야, 우리가.
아, 진짜요? 제가 모르는 사람인가요?
아, 되게 예쁜데. 잘 모를 수도 있어요.
아, 어 진짜요?
체조부에 한두 번 나온?
어, 저거 머리 한 번만 더 말리면 안 돼요? <laughs>
<laughs> 아, 근데 아무튼 엄청 인기 많아요.
아, 진짜요?
네.
아, 이것까지 낚으면 나 진짜 <laughs> X 같은데.
아니에요.
<laughs> 아, 이거.
아니에요. 요즘 약간 뉴패들 많이 쓰고 있어가지고.
아, 진짜요?
됐다.
여기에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집 너무 노출해도 되는 거예요?
알바노.
<laughs>
좀 떨구고 가자, 얘네 집에. 존나 먹었다. 들고 다니기 너무 무거워.
아, 잠깐만, 이렇게 말하는 거 보면 만만한 사람인데? <laughs> 아, 잠깐만.
<laughs> 기대하고 있었어?
아씨.
뭐야?
아, 뭐야, 씨. <laughs> 아니, 아, 형.
서로 왜 뭐야 이 지랄해?
아, 제 선생님.
예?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예. 저도 좀 당황스럽네요, 근데.
저도 당황스러운데요?
와, 집 넓다.
예쁘죠? 아, 근데 나 지금 정리를 다 못했어요.
뭐야?
아, 근데 무슨 똥 밟은 표정을 하고 앉아있는 게 저도 여자예요, 저라는 거고.
아니, 왜냐면은, 아, 그게 아니라, 지금 한 3번 아끼고 왔어요. <laughs> 이제 네 번째거든요?
아, 내가
자, 집 구경 좀 해보겠습니다. 이 친구 또 이사해가지고.
진짜 치우느라 바빴어.
화장실, 와, 좋다, 집.
예쁘죠?
여긴 뭐야?
아, 둘 잘 왔다, 온 김에. 저 이거 선풍기 좀 조립해주시겠어요? 아니, 왜냐면 네, 마침 남자들이 오니까.
저 머리도 감아야 되는데 선풍기까지 조립하는 거 아니죠?
아, 이제 인서트 다 찍어가지고 가면 되거든, 우리?
아, 이거만 조립해주고 가.
<laughs> 자, 안녕.
5분이면 하잖아. 아, 제발.
아, 선물 여기 있으니까 알아서 잘 까보시고.
아, 그게 뭐야? 아, 심지어 찢어졌잖아.
<laughs>
자, 이거 선물이고.
아, 잠깐만, 잠깐만, 형, 여기는 그냥 패스해도 될 것 같아요.
앞에서 제대로 서고 했구나.
아니, 무거워.
아, 뭐야?
무겁잖아.
아, 인정, 인정.
그래.
이거는 얘기해야겠다. 야, 너 디퓨저 필요하지?
디퓨저 진짜 필요해요. 아니 제가 얼마 전에 회사 화장실에 갔는데 향이 너무 좋은 거예요.
네.
그래서 그걸 찍어놨는데 그게 블랙체리였거든요?
요거예요?
은근 저희가 샴푸도 팔고 디퓨저도 같이 팔았었는데 쿤달 디퓨저가 엄청 많이 나가더라고요.
그러니까 한 번 쓴 사람들 아마 계속 쓸 것 같아요.
이건 진짜 냄새 좋다.
쿤달 또 디퓨저를 엄청 유명하대.
이거 진짜 좋다.
저는 솔직히 샴푸도 샴푸인데 이게 더 좋은 것 같아요.
디퓨저?
네, 향이. 저한테는 약간 향이 디퓨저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응, 간다?
가는 거예요, 이제?
어, 가자.
저 오줌 한번 싸고 갈게요.
어, <laughs> 좀 한번 싸고 와. 오줌. 잠깐 영역 표시 한번 싸고 와.
<laughs> 아, 농담이에요. 아, 미안해, 농담이에요.
영역 표시.
아, 같이 맛있는 거 먹을 줄 알고 아무것도 안 먹고 있었는데. 아, 진짜 가는 거야? 아, 싫어. <laughs> 아, 진짜 하지 마라.
아이고.
Hi hi.
너 멀리 산다.
그치. 그죠?
어떡해요.
공간이 좀 협소해가지고.
야, 똥구렁 나가냐 왜 집에?
야. 잠깐만.
아, 단무지.
여자애 사는 집에? 야, 좁네.
좁아요. 작고 귀여운 저희 집이에요.
앞에는 돈 번 년들 집 보다가 여기 보니까 아기자기하네.
<laughs>
근데 생각보다 너 잘 안 치우네? <laughs> 아니, 앞에가 약간 너무 많이 잘 치워서 그런가?
<laughs>
이게 지금 치운 건데.
네.
이렇게 시큼한 향이 많이 나.
단무지.
아, 아.
제가 지금 단무지 해놔가지고.
너 이거 위장 치는 거 아니야? 단무지 <laughs> 냄새 나서 급하게 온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뭐 먹을래?
뭐 있는데? 술?
소주가 있고 소맥이 있어.
아, 바로, 바로 먹어? <laughs> 너 잘 먹나 보다.
아, 바로 먹는 거 아니에요?
먹어도 돼. 바로 먹자.
아린이한테는 미리 음식을 시켜놓으라 했거든요. 술 먹는다고. 야, 잘 먹을게. 이게 진짜 집들이지.
와.
진짜 친구 집 놀러 온 느낌이다, 근데. 아,
왜?
야, 조심해, 조심해.
편하네, 편하네.
얘 친구라 해놓고 갑자기 키스 받고 막 그런 스타일이야. 약간.
아니, 갑자기 어떻게 키스를 박아요?
선 넘네.
<laughs> 야야, 뭐, 내가 안 그래.
여자 꼬실 때 항상 그렇게 했대.
아, 약간 친근한 척.
친구인 척 다가가다가
아니야, 아니야. 근데 몇 번 경력이 있긴 한데. 오케이, 한 잔 마셔볼까?
아, 좋다.
한번 찌끄려볼까?
좋아. 재현이가 따라봐. 역시 술은 남자가 따라야 제맛이지.
<laughs> 너 테토녀네?
<laughs> 아, 좀 테토야.
무섭다.
월세 얼마야?
월세? 2,000에 65, 63.
아, 꽤 비싸네 여기도.
그니까 꽤 비싸.
꽤 비싸요. 말해도 되나, 지역을?
너 누구 스토커 있었어?
아니요, 그런 적은 없는데 혹시 모르잖아요. 제가 겁이 개 많아가지고.
근데 넌제가 알게 됐잖아.
아,
아, 저 스토킹은 아니에요. <laughs> 아, 나 남을 스토킹한 그 정도는 아니에요.
갑자기 무서워졌어요.
아, 어쩐지 아까부터 계속 주소 보내달라는 거야.
<laughs> 아니, 그거는 당연히 찾아야죠.
당연히 찾아야 되는 건 뭐야?
근데 여기 몇 호였죠? <laughs> 아, 얘 잘 마신다. 바로 마시네. 좋아 좋아.
단무지.
아, 걔도 취하면 존나 진상인데 큰일 났네 이거.
원래 첫 잔, 세 잔은.
누가 주량이 센지 한번 봐봐줘요, 형님.
아, 이 새끼 괜히 술 배틀 하려고.
아, 형.
아, 이 새끼 진짜로.
아니, 뭔 소리야. 아, 저 그렇게 치졸하지 않아요. 혹시 남는 방 <laughs> 그렇게 아니고 오케이, 한잔 할까?
왜 이렇게 달려, 얘?
존나.
아.
머리 한번 감고 와 있다가 향기로 유혹해, 향기로.
아까 세족신 한다고 하지 않았나요?
우리가 먼저 아까 머리를 감았거든.
뭐라 했지? 네.
그 향기를 맡아봐야 돼가지고 샴푸랑 body wash, 트리트먼트 막 이렇게 했단 말이야.
왜 뽀송뽀송하구나.
근데 body wash도 써봐야 되지 않냐고. 자기가 아린이 발을 꼭 닦아주고 싶대.
아, 제가 살이 너무 붙었잖아요, 지금. 아니, 잠깐만. 어느 환액은 맞는데, 아니, 난 지금 살이 너무 붙어. 아니, 아, 그렇게 더럽게 얘기 안 했고.
제가 그럼 아린이 발 닦아주는 거예요? 막 이랬잖아.
어느 정도 맞긴 한데.
<laughs> 아까 어느 정도 맞지?
아, 문장이 조금.
저 오늘 발 절대 사수하겠습니다. <laughs> 오늘 발 봉인.
그러면 내 발은 오픈해도 되는 거지?
발을 언제부터 좋아했어?
발이요?
패티시 있는 거구나.
아, 네. 저는 발 패티시 나와요, 없어요?
난 보는 걸 좋아하는 거야, 핥는 걸 좋아하는 거야?
아리나, 아, 이런 대화까지 가면 나 오케이, 나도 준비할게. 핥는 건 안 해봤고 <laughs> 보는 건 많이 해본 것 같아.
아, 이 새끼 왜 이렇게 소개팅 텐션이야 이거.
아, 비연님 텐션은 못 가겠어요. 인정, 인정.
아, 진짜 너 너무 웃겨.
나 화장실 한번 갔다 올게. 아, <laughs> 왜 소리가.
쟤 왜 저래요? 왜 저렇게 신났어요?
너무 보니까
원래 저렇게 신나 있었어요?
뭐야?
네? 아, 더워가지고.
세수하고 와요?
아, 예. 아, 나 좀 취한 것 같은데요?
너 세수를 왜 하고 왔어?
형, 뭐 좀 약간 좀 깨고 싶었나봐요. <laughs> 왜요? 아, 왜요, 왜요, 왜요? 아니, 왜요? 아니, 왜요? 깨고 싶었다고.
좋다.
야, 너 얘 좋아해?
아, 뭔 소리야. 좋아하지 않죠.
좋아하지 않죠?
근데 앞으로 안 좋아지는 건 아니잖아.
지금은 어떤데?
지금 뭐 어떤 게? 너의 스타일?
어.
잠깐 나가줄 수 있어?
<laughs> 아니, 무슨 풍장이냐고!
<laughs> 아니, 왜냐면 촬영.
야, 이게 풍짝이 돼버리네. 와.
잠깐 나가 있을까요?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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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렇게 가지 않냐고.
와, 목소리 개커. 개 커졌어, 목소리.
오케이, 나 이제부터 줄일게. 데시벨 한 몇 옥타브 낮추면 돼.
아, 아니야, 아니야.
2옥타브 같죠?
너 너무 맞춰주려고 하니까 매력 떨어지고 있어. 그냥 처음처럼 가, 처음처럼.
아, 진짜? 근데 맞춰주고 싶어요. 근데 모든 사람한테. 저도 약간 맞춤형 메타몽 같은 스타일이어가지고.
구라치지 마.
아니, 진짜로.
또 희연이한테 안 맞춰줬어. 희연이가 가지 말라 그랬잖아. 왜 보린이한테 안 맞춰줬냐고.
근데 분량이 좀 많이 <laughs> 나오긴 해서.
분량이 20분 동안 많이 나왔어? 희연이 구라치고 1분 나올 것 같은데?
형 최종장 가야죠.
어떠세요?
제너네 이런 모습 처음 봐.
됐다, 이제 나 분량 다 뽑았어. 저 노력했습니다.
아, 너 그냥 그거였구나? 방송용?
방송용이라뇨.
그러면
잠깐만 나가 있을래?
<laughs> 자꾸 몰래 아니 씨.
<laughs>
오늘 그래서 뭐하러 온 거라고요?
어디가 집들인데 뭐야.
집들이 선물 주러 온 거야 우리 오늘.
우와!
아, 일단 얘는 이게 무조건 필요해.
디퓨저!
디퓨저, 디퓨저.
나 이렇게 향기 없는 여자 집은 처음 와본다니까?
아니, 단무지 때문에 그렇다고요!
그래.
나 솔직히 너 집이 아닌 줄 알았어.
진짜 진짜 단무지 때문에 단무지 향이 너무 세가지고.
야, 잠깐만 잠깐만 나가봐.
아니, 이 사람 지금 쿵짝하네 이 사람.
인터뷰
아니, 아 형, 아 지금 취지가 다르잖아요.
오늘 어떠세요?
이쁘긴 하네. 아무 디퓨저 얘기하고 있었고요. 향이 어떤 게 제일 좋아요?
아, 향이 너무 좋고.
근데 진짜 냄새가 달라졌는데?
향 확 올라오지.
아니 냄새가 달라졌어.
진짜 진짜 향 미쳤다.
진짜 달라졌는데?
인상이 달라진다 여기 집에 대한.
근데 진짜 신기하다. 냄새가 이렇게 바뀌나? 근데 진짜 억바가 아니라 진짜 냄새가 확 나가지고 어디다 둔 거예요?
그러니까요. 응.
여기.
저기.
이거는 넌제가 너한테 향이 어울릴 것 같다고 골라온 거야.
진짜?
Cherry blossom.
감동이야.
그리고 일랑일랑
오.
이거는 제가 또 오늘 머리에다 한 샴푸인데, 좀 다른데? 색깔이 왜 다르죠?
body wash.
아, body wash. 너 제일 마음에 드는 그게 있어, 향이?
우와. 향이 제일 마음에 드는 거?
응.
아니, 둘 다 마음에 드는데? 둘 다.
셋 중에 제일 마음에 드는 거 한번 뽑아줘.
근데 얘네 둘이 일랑일랑이야.
일랑이나요?
어. 근데 나 일랑일랑이 좋은 것 같아.
Body wash랑 트리트먼트?
응.
샤워. <laughs> 아 장난, 아 장난, 아니
왜 이렇게 좋아해 이 새끼.
아니야, 장난이다. 재밌게 놀라고 하는 거지.
그래.
근데 너는 성격 같은 건 안 보나?
나 성격을.
<laughs> 아 형 왜, 야, 이 사람 VIP 일관남석이네?
가자 가자. 야, 알아서 치워라.
야, 근데 아니야, 재밌게 놀았다.
진우님이 너무 말이 이상해요.
아, 내 세족시인 안 해요?
<laughs>
아! 절대 지켜.
아, 좀 해요.
아! 발 절대 지켜!
실패.
발 존나 보여주고.
발을 보여주는 건 뭐야?
<laughs> 인정. 그래, 좀 취했어요.
A little nonsense is what I need.
향 제일 좋은데? 이거 향 여기까지 나요.
Now if you wanna get the best of me, got you smiling, that's for sure.
여기까지 나요, 진짜.
Funny how you had the best of love. I don't know if I'll make it home. I don't know, not like I care. All I know, sound of this go. Only know I want the best of us. So I.